반갑습니다. 요즘 실시간 검색어에 자주 등장하는 비행기가 있죠. 바로 보잉 737 맥스입니다. 이 비행기가 왜 자꾸 실시간 검색어에 뜨냐? 며칠 전 기령이 넉 달밖에 안 되는 에티오피아 항공 보잉 737 맥스가 추락해서 승객, 승무원 157명이 전원 사망했어요. 뿐만 아니라 작년 10월에도 인도네시아 라이온에어에서 비슷한 사고가 있어서 189명이 사망했죠. 심지어 최신 기종에 비슷한 원인으로 추정되는 사고였기 때문에 항공업계의 충격이 컸고, 그래서 계속 뉴스에 나오는 겁니다. 이 뉴스 때문에 주변 사람들 반응이 아, 저 비행기 위험해서 못타겠다, 저가 항공사가 737 운용을 많이 하던데 피해야겠다, 이런 말들이 종종 보여서 이 비행기는 대체 뭘까? 그리고 진짜 위험할까? 오해와 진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에 이 기종을 보유하고 있는 항공사는 이스타항공밖에 없습니다. 두 대, 뭐 대한항공도 5월부터 운항 계획이 잡혀있긴 했는데 맥스 8, 9 국토부에서 운항 정지시켰기 때문에 당분간 여러분이 탈 일은 없어요. 그럼 이럴 수 있죠. 아니, 내가 항공기 예약하니까 보잉 737이라 돼 있던데 위험한 거 아니냐, 운항 금지시켰다면서 할 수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 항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737과 이번에 연달아 추락한 737 맥스는 엄연히 다른 겁니다. 그럼 어떤 점이 다르냐? 먼저 보잉 737은 시리즈 이름이에요. 갤럭시라는 시리즈에 S8, S9, S10 이렇게 있듯이 737도 안에서 세부적으로 나눠집니다. 어떻게 나눠지냐? 737 최초 출시를 1968년에 한 만큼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어 왔는데 오리지널, 클래식, New Generation, 맥스 이렇게 4세대까지 나왔습니다. 소나타도 보면 뭐 소나타 1, 소나타 2, EF 소나타 이렇게 나누죠. 비슷하다 보면 돼요. 그럼 이번에 사고 난 거는 뭐냐? 가장 최신 세대인 맥스입니다. 반면 대부분 항공사가 운용하고 있는 건 맥스가 아니라 New Generation 세대의 737-800, 737-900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기존 New Generation 세대에서 연료 효율을 높이고 항속거리를 늘린 것이 맥스다, 이리 말할 수 있겠네요. 737-800이 맥스 8으로, 737-900이 맥스 9으로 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지금까지 정리하자면 똑같은 737 시리즈지만 사고난 맥스 8과 NG세대의 737-800은 다르다. 노트 7이 폭발했다고 해서 노트 5 쓰는 사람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과 유사하다. 실제로 우리나라 항공사의 경우 737-800을 주력으로 쓰고 있어요. 뭐 대한항공, 제주항공, 진에어 등 아시아나, 에어서울, 에어부산을 제외하면 대부분 항공사가 쓰고 있죠. 그러면 그 주력이라는 NG세대는 안전하냐? 안전의 절대적인 정답은 없지만 전 세계적으로 737 시리즈가 10,000대 이상 팔렸고 그 중에서도 주력인 737-800은 5,000대 가까이 팔린 기종인 만큼 그 안정성은 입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항공기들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럼 맥스가 최신 세대라면서 왜 두 대나 추락했냐? 추락 원인이 뭐냐? 할 수 있죠. 인터넷 보면 막 조종사 과실일 거다, 정비 불량일 거다, 아니다, 소프트웨어 결함이다, MCAS 문제다 말들이 많아요. 근데 정답은 모릅니다. 아직 조사 결과가 안 나왔어요. 저는 팩트를 전달하는 채널이죠. 그러니까 어설픈 추측으로 추락 원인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직 모르니까.
여담으로 저가항공사는 다 비행기가 작다, 그러니 엄청 흔들리고 위험하다, 가격이 싸니까 위험할 거다, 뭐 이런 편견이 있죠. 당장 저희 회사 부장님도 그래요. 근데 사진 보시다시피 대한항공도 저가항공사들이 운용하는 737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저가항공사가 사건 사고가 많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무래도 역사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우리나라 저가항공사들 단 한 번도 대형 인명사고를 낸 적이 없어요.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오히려 사고가 많았으면 많았죠. 특히 요새 아시아나는 정비불량이니 뭐니 좀 시끄럽죠. 그러니까 좌석이 좁다, 서비스가 좀 떨어진다, 이런 문제로 저가항공을 기피할 순 있어도 비행기가 위험하다, 구리다, 이건 좀 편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그럼 맥스와 800은 어떻게 구별하냐? 사진에 보시다시피 엔진을 보고 구별하면 쉬워요. 800은 이렇게 생겼는데 맥스는 뒷부분이 톱니 모양이죠. 여기서 큰 차이가 있고 또 winglet 부분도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개인적으로 항공기를 굉장히 자주 타는 입장에서 안정성이 확보됐다고 발표가 나와도 타기 좀 찝찝할 것 같긴 해요. 수많은 인명이 달린 문제인데 최초 사고 때 좀 더 면밀히 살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